이재명 대표는요.
네.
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아마도 어마어마한 피해, 피바람이 불 것이다.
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정권을 잡으면 피바람이 불 것이다.
그럴 거라고 생각이 되어져요.
예예.
문재인 대통령 때는 적폐청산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서 그래서 적폐청산위원회만 만들었을 뿐 아니라 각 행정부처에다 거기 나름대로의 적폐청산위원회를 만들어서 과거에 그 무슨 잘못이 있었는지를 다 고에 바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마치 뭐 문화혁명 때 중국에서
그랬죠. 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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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뭔가 싸그리 잡아 갖고 처단하는 느낌?
그렇죠.
예, 그런 게 있었죠, 사실은.
그런 얘기 무슨 처단한다는 거 또 나왔는데 뭐 저 전공의 처단을 하듯이 이런 얘기들이 그때 그런 행위들이 있었는데 근데 그때는요.
음음. 예예. 네. 음.
어떻게 보면 지금에 비하면 조족지혈이에요. 세 발의 피예요.
음.
이번 건은 만약에 민주당이 내란 이런 것들로 들고 걸어서 공격을 하기 시작하면 잘못하면 우리 당이 거의 초토화가 될 수 있어요.
네. 예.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타겟팅할 수 하려고 하는 그 아젠다는 되게 많죠, 사실은.
되게 많습니다.
예, 되게 많아요.
왜냐하면 명태균도 그렇고 명태균을 통해서 아마 국회의원들 다 문제 삼으려고 할 것이고 그다음에 무슨 계엄 당시에 어떤 일들로 해서 저게 이제 재판이 진행돼 가면 아마 우리 의원들을 그와 관련해서 계엄에 내란에 동조했느냐 뭐냐 하면서 정말로 피바람이 불 가능성이 있어요.
예. 음. 그러니까. 음. 음.
그러니까 진짜 걱정이 돼요, 저는.
그러니깐요. 그리고 사실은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필두로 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그렇다면 사실 친윤이라고 얘기하시는 그분들이 더 타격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아요?
그렇죠.
오히려? 예.
어떻게 보면 그분들이야말로 1차의 타격 대상, 예, 공격 대상이 될 가능성이 제일 크거든요.
예. 타겟팅이 되겠죠. 예.
근데 저는 이분들 보면 이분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?
음.
이런 느낌이 드는 게 보세요.
네네.
한동훈 대표나 그 주변에 있던 그 탄핵, 그 비상계엄 반대파들은 사실 문제 삼을 게 없어요.
음. 없죠. 명태균도 뭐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
명태균도 관련된 게 없어요.
예.
근데 그러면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이 된다면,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면 가장 큰 타격을 받을 사람이 누구예요?
예. 그러니까 친윤이죠, 사실은.
지금 친윤들이에요.
예, 친윤이에요. 예.
친윤들이고 이 미적미적한 태도를 보였던 이분들이야말로 가장 최초의 공격 대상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이 사람들, 어떻게 우리가 생존할 수 있지?
음.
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데 하는 일이라는 게 한동훈이를 쳐내라.
그렇죠.
한동훈이를 쫓아내라.
야.
한동훈이는 안 된다.
음.
온갖 가짜뉴스 만들어가면서 한동훈만 공격하면 되는 걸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이 사실 이게 썩은 동아줄하고 진짜 동아줄을 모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, 그러니까요.
예예예. 진짜 동아줄이 뭔데. 예.
저는 정말 야, 이분들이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. 어?
음 음.
어떻게 하려고 도대체 앞으로 이 정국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려고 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 고민이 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
아, 참 쉽지 않을 텐데. 음. 네.